하나님 앞에서 교만하지 말기 바랍니다. 교만이라고 하는 것이 말과 행동이 교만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 생각하지 않고 찾지 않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으면 그 사람은 교만한 사람입니다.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지 않으면 아이성도 큰 문제가 되지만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여리고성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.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 생각하고 하나님 믿고 하나님 도움 구하고 그 능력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인데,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모습이 다시 회복되어서 우리 앞에 여리고성과 같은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겁내지 않고 하나님 믿고 그 믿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가서 여리고성과 같은 문제도 풀고 이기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